등단해 주시겠습니다. 또 격려사 강상수 월기총 상임총재님 연이어 등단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원래 격려사 축사 짧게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길게 하지 마시고요. 우리 서울신학교 이사에서 우리 지선협이나 월기총이나 국제신학이나 서울신학이 모든 일에 협조하도록, 적극 협조하도록 이야기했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월기총이 이 큰 대선을 앞두고 이렇게 지선협과 같이 기도회를 할 수 있다는 것, 귀한 일입니다.
아멘. 아멘.
대한민국만이 세계 복음화에 앞장설 수 있는 나라입니다.
아멘.
그런데 이 나라의 지도자를 뽑는 일입니다.
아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지금까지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그 기도 들으시고 우리가 알지 못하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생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들어서서 세계 복음화 선교의 나라로 삼으실 겁니다.
아멘. 아멘. 아멘.
거기에 지선협, 특별히 우리 월기총 이렇게 서셔서 기도해 하신 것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앞으로 이 모든 일에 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든 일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격려사 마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이종덕 장로님입니다. 한국의 존귀하고 아주 보배로우신 장로님입니다. 이 시간에는 강상수 총재님께서 나와서 격려사.
할렐루야.
아멘.
오늘 강영준 목사님께서 이사야서를 통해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우리의 목적, 방향을 설정해 주셨습니다.
아멘.
이제 이 나라가 정말 절대적인 위기 중에 하나입니다. 외부적으로 트럼프가 신앙적인 우리의 동지지만은 경제적으로는 관세 전쟁을 통해 가지고 우리나라는 물론 세계가 어떻게 위기에 처할지 모릅니다. 그것보다 더한 것은 내부 혼란입니다. 대통령이 파면되고 대선이 이루어지고 또 하나님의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는 사람이 대통령이 된다면 향후 5년 내에 대한민국이 멸망하고 필리핀처럼 내려앉을 수도 있습니다. 거기에서 우리 기독교인들이 정신 차리고
아멘.
기도 외에는 답이 없다.
아멘.
기도가 답이다.
아멘.
기도만이 만사를 변화시킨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은 그 모인 수가 적고 많고에 좌우되지 않고 한 사람이라도 간절하게 부르짖는 그 기도를 들으십니다. 여기에 우리나라 이 위기는 하나님께서 간섭하지 않으시면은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건데 기도만이 하나님의 간섭을 이루면서 하나님의 그런 인도하심을 따라 이 나라가 바로 설 수가 있습니다. 그 일에 월기총과 지선협, 서울신학교 이렇게 세 단체가 이렇게 힘을 합쳐가지고 기도한다는 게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예수님은 그렇습니다. 구하라, 그 다음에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기도의 다양한 방법인데 그렇게 하면 주실 것이요, 찾을 것이요, 그 다음에 문이 열릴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도의 용사가 돼서 우리 다 같이 한국 교회와 한국 대한민국의 그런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기도의 용사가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님 등단해 주시겠습니다. 다음 이효상 교수님 국제신학교 등단해 주시겠습니다.
이 한국이 참 중요하고 내일 또 대법원에서 하는 재판도 중요합니다. 지금은 참 축사보다도 위기 속에서 한국의 해결점을 찾아야 되는데요. 아마 그런데 이 대법관이라는 것은 좀 저스티스라고 합니다. 양심이에요. 그 몸 자체가 양심이에요. 그러니까 대법관쯤 됐으면 양심의 판단을 해야 됩니다. 우리는 그분들이 꼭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준비하고 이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제가 하나 소개할 분이 있는데요. 586장을 지은 로울이라고 하는 미국 교수님이 200년 전에 미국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멕시코를 치자. 여러분, 지역적으로 멕시코가 얼마나 탐나는 땅이에요. 멕시코를 뺐으면 미국은 최강이 되는 거예요. 그 문제도 파나마로도 해결되잖아요. 그래서 멕시코 전쟁 운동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로리 교수가 이 사회학 교수인데 우리 미국의 치사하게 남의 나라 쳐들어갈 수는 없다. 우리 미국은 정의의 나라다. 그분이 지은 찬송이 바로 어느 민족 누구에게 갑니다. 이 곡을 지어가지고 퍼뜨렸는데요. 이 곡이 퍼지면서 이 전쟁 운동이 그만 중단됐습니다. 한국이 지금 비겁한 사람들이 많아요. 그죠? 이럴 때 우리가 좀 한국을 바라보면서 좀 노리 교수 같은 분이 지금 좀 나타나야 되겠고 또 586장 이런 찬송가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이제 비겁한 자는 물러가고 그 정의로운 자가 살아나는 그런 문제가 좀 있어야 되겠습니다. 제가 1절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어느 민족 누구에나 결단할 때 있나니 참과 거짓 싸울 때에 어느 편에 설 건가? 주가 주신 새 목표가 우리 앞에 보이네. 빛과 어둠 사이에서 선택하며 살리라. 내일 대법원 판사께서 꼭 빛의 편에서 판결해 주시기 바라고 6월 3일 대선에서도 국민들이 빛의 편을 찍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가 빛으로 승리할 수 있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축사 있겠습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예, 감사합니다. 참, 예, 이렇게 신학교에 와서 이렇게 축사를 하게 됨을 아주 영광으로 알겠습니다. 이 대선을 앞두고 정말 이 기도로 준비하는 이런 모임이 오늘 이 시간 갖게 됐다는 것이 너무나 아주 참 아주 복되고 기쁜 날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역사적으로 좀 살펴볼 필요가 좀 있습니다. 우리가 보니까 사사시대에 보니까 400년 동안 암흑시대를 가졌어요. 그때 보니까 그 사사시대 끝에 21장 25절을 보니까 그때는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 소견대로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왕이 없다고 얘기를 합니다. 정말 그래서 왕이 없는 게 아니에요. 있었는데도 참된 왕이 누군지를 몰랐습니다. 그런데 사무엘상 8장에 가서 왕을 백성들이 요구합니다. 우리도 이웃나라처럼 그 왕을 좀 세워주십시오 하고 왕을 요구해서 사무엘을 통해서 그렇게 요구를 하니까 하나님께서 그거 왕 그거 사람을 세우는 왕 그 별로 좋지 않은데 하고 싫어했습니다. 그렇지만 하도 요구하니까 그럼 세워줘라 해서 첫째 왕으로 사울왕을 세웠던 것입니다. 그러더니 얼마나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자기 멋대로 이렇게 하기 때문에 패하고 다시 다윗 왕을 이대 왕으로 세웠는데 이 다윗 왕 때 정말로 그 나라가 흥망성쇠해서 흥하고 잘 되는 그런 시대를 맞았어요. 이 한 나라를 세우시고 흥망성쇠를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역사적으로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은요, 자기가 왕이지만 진짜 참된 왕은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그렇게 정치를 했던 것입니다. 이번에 대선에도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왕의 후보자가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정말 왜 다윗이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고 우리가 칭송을 하면서 했느냐면, 그분은요 정말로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께 물어서 했습니다. 일일이 묻고 그리고 늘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 우리 시편의 모든 내용들이 그걸 담고 있어요. 그런데 마음에 합한다고 하는 것이 세 가지 점에서 하나님이 마음에 합한 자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던 것입니다. 그게 뭐냐면, 첫째는 백성을 믿음으로 다스렸어요. 예, 그 골리앗을 전투에서 그 믿음으로 나아가서 싸워서 전쟁에 이기는 그런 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고 그렇게 믿음으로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그 사울왕을 그 골리앗을 이김으로 해서 사울왕은 천천히요 여인네들이 다윗왕 만만이라고 그렇게 한 이후로부터 사울왕이 아주 적수가 돼서 다윗왕을 죽이려고 그렇게 찾아서 헤맸는데도 결국은 사랑으로 사랑으로 죽일 수도 있는 몇 번의 기회가 있었는데도 죽이지 않고 사랑으로 모든 것을 다스려 나갔습니다. 예. 그리고 말년에 가서는 이 밧세바 사건을 통해서 죄를 회개하고 철저하게 회개하고 그렇게 살았던 분이 다윗 왕입니다. 그래서 절망 가운데 소망을 이룬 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 소망, 사랑으로 이렇게 정치를 하고 그렇게 산 왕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우리도 역시 이번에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이 대통령이 나와주셔서 뽑히기를 간절히 희망하면서 우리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지선영에서 축사 말씀 있겠습니다. 박수로 감사합니다.
배가 고파서 아무 생각도 안 나. 할렐루야.
아멘.
제가 이제 지서점에 와가지고 최고 잘하는 게 이제 축사를 많이 해가지고 이제 축사의 달인이 됐는데, 아멘. 축사는 짧으면 은혜 된다.
아멘.
아멘. 그래서 오늘 어저녁에 우리 기도했잖아요. 우리 또 이 월기총 여기 모임에 기도했고, 우리 정진희 목사님에서 기도했고.
아멘. 아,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어제 기도 많이 하니까 모든 답은 기도다.
아멘.
인생의 답을 가지고, 나라의 답을 가지고 계시고, 모든 답을 가지고 계신 분은 하나님. 우리가 그분께 기도하면 그분이 다 알아서 모든 생사복을 주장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하면 응답 주시고, 기도하면 축복 주시고, 기도하면 좋은 대통령이 뽑아질 것이고.
아멘.
할렐루야. 이제 기도 없이 되는 건 아무것도 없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이 시간 기도할 때 대통령을 위해서, 또 아까 우리 또 교수님께서 내일 또 재판인데 또 하나님의 좋은 결과 나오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모르지만 하나님의 생사복을 주장하신 하나님께서는 다 알고 계시고, 다음에 우리가 이제 요 끝나고 기도할 텐데 그 나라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셔서 좋은 대통령, 좋은 지도자가 많이 배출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굵게 짧게 합동연합총회.